자, 안녕하세요. 지나니야TV입니다. 제가 지금 5만 4층을 주로 돌거든요. 5층은 항상 돌아봤지만, 네, 아이템이 정말 안 나옵니다. 아이템이 안 나와서 항상 4층 위주로 좀 돌고 있습니다. 4층 오늘 해서, 네, 이런 아이템도 먹을 수 있고, 또 4층 하니까 그래도 충전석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캐릭들 주로 4층을 돌리는데, 제 캐릭 중에 지금 83렙 총사가 스펙이 제일 좋습니다. 방어구도 한 170 방에다가 데미지도 네, 98, 증강까지 하면 100까지 나오더라고요. 100까지 나오는데 지금 광전사 캐릭을 보시면은 데미지가 89에다가 이덕은 차이가 크게 나지 않을 것 같은데, 일단 보면은 스펙이 훨씬 총사 캐릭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다른 캐릭에 비교해서도 지금 광전사가 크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예, 크게 좋은 건 아닌데 지금 유일하게 4층을 돌리면은 네, 풀로 돌아가는 게 광전사입니다. 물론 네, 기술 용 스킬이 있긴 있죠. 네. 제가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락인 것 같은데요. 이게 락이 배워주냐 안 배워주냐에 따라서 정말 큰 차이가 날 것 같은데, 네, 이거 명코로 70만 개, 네, 배울 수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전 예약하시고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이 만약에 키운다고 하면은 지금 다크엘프 캐릭하고 기사 캐릭이 뭐 스킬하고 변경돼서 좀 나온다고 하죠. 나온다고 하는데, 제가 봤을 때 무과금으로 다시 시작하실 분이나, 예, 지금 사전 예약으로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땐 무과금은 네, 진짜 광전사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캐릭마다 다 키워보고 있지만 진짜 광전사만한 캐릭이 없는 것 같아요. 어딜 놔둬도 네, 사냥을 정말 잘하고, 네, 죽을 뭐 자살을 돌려도 죽을 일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네, 이렇게 처음 이제 게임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무과금은 네, 광전사인 것 같습니다. 물론 락을 배워주냐 안 배워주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나지만, 네, 락을 배우기만 하면은 정말 좋은 캐릭이니까 이 캐릭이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제가 뭐 다 키워봤는 결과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네, 요 참고하셔서 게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